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CS 경기 북부 소식입니다. 파주시는 7일 문화, 예술, 역사, 자연 등 다양한 관광자원의 효율적 활용과 권역별 관광벨트를 구성, 체계적인 관광산업 육성 및 발전을 위한 파주시 권역별 관광벨트 조성 연구용역 최종 보고회를 시청 대회의실에서 개최했습니다. 이번 최종 보고회는 최종환 시장과 관련 부서 국과장을 비롯해 시의회, 경기관광공사, 서영대학교, 두원공과대학교, 파주지역문화연구소 등 외부 전문가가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으며 시는 지난해 5월부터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국책연구기관인 한국문화관광연구원과 손잡고 용역을 진행했습니다. 최종환 시장은 파주시 권역별 관광벨트 조성 연구용역은 앞으로 파주 관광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구상하는 중요한 사업이라며 용역을 통해 도출된 결과를 바탕으로 파주 관광산업이 체계적이고 계획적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KBCS 뉴스 최민아입니다.